시니어 소상공인 필수 시청, 오십만 원 공공 크레딧 사용법. 신청 후 보통 이, 삼 일 안에 카드 포인트로 들어옵니다. 사용은 간단합니다. 전기, 수도, 도시가스, 건강보험, 국민연금 등 공과금 기관에 직접 전화해서 카드번호 불러주면 포인트로 결제 가능합니다. 자동이체 해지 안 해도 선결제 직접 결제로 처리돼요. 좀 귀찮긴 하지만 지역이나 기관마다 정책 다르니 꼭 전화로 확인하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현재까지 건강보험, 국민연금을 별도 계좌이체하고 있었다면 이번 크레딧 카드로만 계속 결제해야 되느냐 하면 그게 아닙니다. 꼭 해당 건강보험공단이나 연금공단에 결제일 사전 삼 일 전에는 연락을 해서 크레딧으로 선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크레딧 사용이 끝나도 예전처럼 공과금 납부하시면 됩니다. 카드가 여러 개인 경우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카드로 신청해야 실사용이 편합니다. 관리비처럼 묶여 나오는 요금은 사용 불가, 개별 명의 고지서만 가능합니다. 명의가 달라도 개별 고지서면 결제 가능하다는 콜센터 안내도 있었지만 공식 입장은 아님, 참고만 하세요. 소상공인 시니어분들 꼭 활용하세요.